어? 야, 좆됐어! 얘들아, 좆됐어! 아, 발리드와이! 아, 맞노? 아, 자느라 바빠서 나 조금 전에 일어났어. 아작이랑 낙장로님도 하요, 안노? 연휴 때? 지금은 잘 모르겠어. 근데 아마 딱히 하는 건 없을걸, 크게. 아, 맞아. 로또 봐야 되는데. 그럼 로또 번호를 확인하러 가볼까? 기다려봐. 어디 보자. 로또 번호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확천금 노리고 바로 일 때려치러 가야 되거든? 오케이. 당첨번호 27, 36, 37, 41, 43, 45. 오케이! 방송하자. 일 열심히 해야겠다. 안 봤는데 당첨이 될 리가 없어. 아니, 이제 <laughs> 보지도 않았거든? 이거는 말이 안 돼. 아니, 27, 36, 이게, 아, 그래도 한번 봐볼까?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봐볼까? 어? 야, 좆됐어! 얘들아, 좆됐어! 어? 어, 좆됐다. 어떡하지? 오, 야, 5등 하나 당첨됐는데! 오, 야, 테이프를 붙여야 되나? 오, 잠깐, 27, 35, 4, 20, 아, 27, 37, 45. 오, 씨발! 야, 테이프! 야, 테이프! 오, 씨, 테이프! 테이프 없는데? 오! <laughs> 이거 봐봐! 아, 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아, 보여줄 수가 없잖아. 내가 찢어가지고. 아, 이거 봐봐. 안 보이지? 아, 짜증나네? 아, 네, 자, 나 테이프 좀 찾으러 갔다 올게. 아니, 당황스럽네? 아, 근데 진짜 테이프 없는데? 아, YT 안 나와. 진짜 테이프 없는데? 5등이면 5,000원이야. 나 로또 5,000원어치 샀는데 이거 5,000원이면은 한 번 더 살 수 있다고. 풀로 붙이라고 이걸? 27, 27, 37, 45. 오씨! 테이프. 아, 개소리 하지 마. 5,000원 필요해.
테이프. 복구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스. 빰빰 빠바밤빰 빠바밤빰 빠바밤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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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야, 받아주지 않을까? 이거 받아줘야 돼. 내 5,000원. 5,000원어치 다 로또 또 사야 된단 말이야.
A few moments later.
어, 큰일 났다 얘들아. 붙이긴 붙였는데 보이나? 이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괜찮나? 그러니까 1등도 아니고 누가 5,000원 가지고 조작을 해와. 어쨌든 이걸로 다시 로또 사야지.